이른 아침부터 막바지 귀경길에 오른 사람들로 터미널이 북적입니다. 부랴부랴 발걸음을 재촉해보지만 양손 가득한 짐만큼 마음 한켠이 무겁습니다. 바쁜 자식을 대신해 먼 길을 달려온 어머니는 금세 지나간 연휴가 야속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가족들 만날 때는 좋은데 헤어지면 서운해요. 자주 보면 좋겠는데 멀어 또 전주서 여기까지 오기가 노인네가 쉽지 않잖아.
서둘러 귀경을 마치고 일상으로의 복귀를 준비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썰렁했던 운동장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땀 흘리며 공을 차고 구경하는 사람들까지 연휴 마지막 날이라는 아쉬움을 잠시 날려버립니다.
운동장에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땀내고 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내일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일할 생각하니까 또, 또 큰 휴식이 또 보탬이 된 것 같습니다.
상가들도 대부분 문을 열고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어제 극심한 지정체 현상을 빚었던 도내 주요 고속도로는 오늘은 대체로 원활한 소통 흐름을 보였습니다. 풍성한 한가위만큼이나 길었던 닷새간의 연휴 마지막 날, 모두들 고향의 넉넉한 정을 되돌아보면서 일상으로 돌아갈 채비를 한 하루였습니다. G One 뉴스 최유찬입니다.